미국을 글로벌 제국, 중국이 말하는 신형 대국 관계, 이것을 만약에 제국으로 이해한다면 제국주의는 사라졌지만 제국 현상은 지금의 국제질서, 국제관계, 그리고 기술제국, 금융제국, 정보제국, 구글제국 이런 표현에서 보다시피 정치를 넘어서 우리들의 정보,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금융 이런 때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침투하고 있는 것이 어쩌면 21세기의 가장 결정적인 세계와 삶을 지배하는 현상이 이 제국 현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원래 처음에 제국이라는 건 굉장히 좋은 뜻이었습니다. 이것이 나쁜 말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에서 처음에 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근대 국가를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고민을 할 때에 처음에 Commonwealth로 번역을 하고 프랑스는 Republic으로 번역을 하고 조금 늦게 독일은 Reich로 번역을 하는데요. 이 말은 다 국가라는 말이지만 동시에 자유민의 국가를 의미하는 국가, 공화국, 자유민들에 의해서 통치되는 이런 것을 나타냈습니다. 제국주의 때문에 나쁜 의미를 갖고 있는 제국이 사실은 그렇게 나쁜 의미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게 로마에 편입되는 것이, 로마 문명에 들어가는 것이, 로마 제국에 들어가는 것이 문명적인 삶인지, 로마 밖에 자율과 자유를 유지하는 것이 문명적인 삶인지, 기독교 제국, Christendom, 기독교 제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문명의 삶인지, 기독교 밖에 있는 것이 문명의 삶인지, 우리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돼요. 지금도 주의를 빼버리고 제국만 남은 현실을 고려할 때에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제국에 들어가는 것이 제국주의하지 않았을 때에는 과연 반드시 나빴는가 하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서양을 늘 먼저 얘기하는데 저희한테 가깝고 중국이 새롭게 스스로도 신형 대국이라고 부르고 있고 제국으로 등장하고 있으니까 중국을 먼저 말씀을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만리장성을 공부하고 중국을 공부하면서 첫 번째 중국을 갔을 때 이후에는 만리장성을 올라가지 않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리장성은 인류의 최고의 또는 최악의 어떤 인간에 대한 모멸, 인간에 대한 착취의 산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만리장성에 대한 기록들을 보면 볼수록 이것이 그리스와 동일하게 인간에 대한 차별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명이고 우리는 읍이고 우리는 국이고 우리는 말이 통하고 우리는 깨어있는데 이 성방 너희들은 전부 오랑캐고, 그래서 좋게 말해서 벌레이거나 개나 오랑캐지 그 민족의 이름을 하나같이 이건 뭐 어떻게 이름을 부를 수가 없는 이름을 다 붙여놨어요. 중국이 그리스와 똑같게. 그리스는 아예 하나로 바버, 저건 다 바바르족, 저건 바바리안족. 제국의 열망을 사실은 국가, 국민, 민족 단위로 생각하고 인간 단위로 생각하면 제국의 열망은 내부에서 인간을 차별하는 다른 형태의 장벽 쌓기, 성벽 쌓기라고 이해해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경계의 붕괴가 제국의 건설은 사실은 외부로부터였다는 점입니다. 장성 쌓기를 중단했었던 당태종이 가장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고, 그리고 이 장성을 붕괴시킨 야만이라고 사람 취급도 안 했던 몽고족과 여진족, 청나라가 중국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이것은 만리장성은 차별로 시작했지만 통합, 진정한 제국의 건설은 아니라 밖으로부터 완성이 되었고, 실제로는 중화나 한족, 유교와는 관련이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서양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기록을 보니까 이미 에우리피데스가 그리스는 야만인들을 지배해야 된다고 이제 둘로 확실히 나누고, 국가 안에 사는 그리스인들은 인간이지만 바로 인간만 언어를 갖고 있다 그랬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아니면 뭐를 갖고 있냐? 소리를 갖고 있다 그래요. 음성. 야만인들에게는 소리고 노예가에게는 그냥 소리의 소리. 소리. 바바바바는 중얼거려. 비그리스, 비아테네, 비도시, 비언어 이런 뜻입니다. 야만이라는 건 말이 안 통하는, 나중에 확대되면 이제 비로마, 비기독교, 비유럽, 비서구, 도시 상태, 정치 상태, 문명 상태, 인간 상태, 국가 상태에 살고 있지 않은 존재들은 동물 상태로 봤었던, 오늘날 강력한 반론이 제기되고 있죠. 아주 그 마틴 버넬이라는, 지금은 돌아갔는데요, 블랙 아테나라는 그 엄청난 책을 써가지고 우리는 거기가 문명 아테나, 암흑 아테나라는 뜻이잖아요. 블랙이다 오히려 거기가. 그 블랙 아테나 체제와 함께 또는 그 이전부터 오랫동안 과연 유럽이 유일 근대 절대적 표준 보편적 문명이냐 문제가 제기됐, 보다 본격적으로 이제 제기된 것은 문명이나 국제관계나 문화나 경제 여러 영역에서 오히려 유럽을 절대나 표준이나 보편으로 보지 말고 유럽을 상대화하자, 유럽을 부분화하자, 유럽도 한 지방으로 보자, 그런 연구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조금 더 열려진 지평에서 문명이나 표준이나 이런 것들이 단일한 계선이나 단일 기준으로 볼 수 없다, 이런 반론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에게서 더욱 중요한 것은, 저는 이런 그 중국에서도 있었던 이와 같은 문명과 야만의 분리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야만과 노예는 같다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국주의의 본질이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왜 제국이 제국주의가 되면 전체주의로 나아갔는지 여기에 들어있다고 봅니다. 안에 인간들을 노예로 차별하려고 하는 사상과 밖에 있는 인간들을 야만으로 차별하려는 사상이 좀 붙어있다고 봅니다. 인간에 대한 차별의 개선은 안과 밖을 구별하지 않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아예 그냥 본질적으로라는 분명한 얘기까지 섞어서 하고 있어요. 야만인과 노예는 같다고. 그래서 우리가 제국과 제국주의 문제를 이것을 안과 밖의 문제로만 보았던 기존 연구나 관념을 조금 허물었으면 좋겠고요. 이건 안과 안의 문제이고 인간과 인간의 문제이고 반드시 국가와 국가, 종족과 종족 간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그러면 제국주의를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국이 근대의 제국주의와 중첨이 되면서부터는 간단하지 않은 문제가 제기됩니다. 이것은 뭐 경제적 이익과 물리적 패권을 추구한 것은 분명하죠. 거기다가 이제 노예라는 노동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예와 야만은 같다.
밖에 야만인들을 안에 노예로, 우리가 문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유민이기 위해서는 야만을 노예로 데려왔어야 된다는. 그런데 이때 그러면 이것이 왜 제국주의로 불려지기 시작했냐면 폭력적이고 강제적인, 특히 그 이전의 제국들과 달리 그 이전의 제국이 인근, 인방의 여러 인방을 연결해서 통치하는 것 같아요. 밑에는 이제 원거리 제국, 해양 제국이 되면서 아무런 관련이 없는 데 가서 자기네를 문명을 이식시키고 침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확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점점 더 폭력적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대의 제국주의가 단순한 식민주의만이 아니고 이제는 그들을 야만으로 보는 인종주의와 연결이 되어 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살펴볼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문명은 이 무주지, 이 넓은 광활한 대륙을 찾아 나섰는가? 그것이 유럽에서의 근대성의 진전과 밀접 불가분하다는 것이죠. 이 근대성과 식민성의 문제입니다. 유럽의 중요한 근대성 핵심 개념들이 어떻게 이 colonizer들, 이 정착자, 우리는 식민지로 번역한 정착지와 직결되어 있고, 이것이 어떻게 근대성과 식민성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었는가? 그 이유가 이 문명세계의 소명의식, 이 문명화의 사명에 대한 책무, 의무를 받아들이기 때문이죠. 정착, 정착민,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토착민들에게 이들의 이주와 정착이 문명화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공존이 아니었기 때문에 광대한 살육, 학살로 이어지는 것이죠. 자연 상태로 봤기 때문에 우리는 문명 상태고, 자연 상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자연 상태의 노예들, 동물들이 광폭한 이들은 제거해야 된다는 그것으로 연결되는 것이고, 이것이 그 다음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제국, 제국성, 제국주의 문제를 조금 말씀드려야 될 이유는 우리가 이 제국들 사이에 중화제국을 경험했고, 일본 제국을 경험했고, 소비에트 제국을 경험했고, 미국 제국을 경험한 세계의 강력한 제국들을 거의 다 경험한 그런 위치에 있고, 동시에 그 제국들 간의 경쟁으로 큰 전쟁이 이 땅에서 빈발했고, 제국들이 갈라놓은 경계선이 아직도 지속하고 있고, 그리고 그 제국들이 갈라놓은 경계선의 경쟁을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는 경제적으로는 이미 뭐 반도체나 스마트폰이나 자동차나 이런 걸 보면 거의 제국 단계에 들어서 있죠. 이 문제를 살펴보아야 되는 이유가 조금 저는 심각한 걸 느껴서 그래요. 우리가 과연 자기 주체적인 것과 동시에 세계 보편적인 문제의식을 뜰 수 있는가? 이 제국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이 없이 우리는 그동안 제국이나 제국주의 문제를 넘는 것을 두 가지 대안밖에 사유를 안 해왔어요. 하나는 민족주의, 하나는 사회주의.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제국의 논리는 평화의 논리이면서 정복의 논리이고, 문명화의 논리이면서 식민화의 논리인데, 제국주의에 대한 가장 강력한 담론을 펼쳤던 레닌을 정면으로 좀 공박을 한 게 이 다편주의, 다편세계는 윌리엄 제임스하고 그 블러드라는, 벤자민 폴 블러드라는 사람, 20세기 초반에 미국 철학자의 용어입니다. 인간은 단독자로 하나의 우주이고, 그러나 그런 사람이 똑같이 많이 사는 복수성으로 사는 게 세계인데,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하고 이 벤자민 블러드 이걸 결합해가지고 pluriverse라고 그래요. Pluriverse. 다주 아니냐? 다편. 제가 번역을 하고도 이 말이 맞는지 지금 걱정입니다. 이런 다편 세계나 다편주의를 받아들일 때에 제국과 제국주의를 넘어설 수 있다. 궁극적으로 인간은 하나다. 그러나 지금 다르게 존재하지 않느냐. 이걸 인정해 줘야지만 제국주의와 전체주의를 넘을 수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같은 인간이고 같은 자녀이고 같은 형제이고 같은 시민이지만 다른 국민이고 다른 종족이고 다른 젠더이고 다른 부족이고 다른 인종이고, 그래서 저는 이 개념을 좀 살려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민국가의 갈등이 치열할수록, 종족 부족 간의 갈등이 치열할수록 인간들은 조금 더 큰 단위의 안정과 평안, 통합을 꿈을 꾸는데, 결국 그 필요성만큼과 우리가 양보해야 하는 만큼과 지켜야 되는 자율과 자치, 요것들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그것이 오늘날 제국주의는 소멸되었지만 제국은 이렇게 강력하게 우리 삶을 이렇게 근거짓는 현실에서 저희들의 좀 굉장히 조금 어떤 면에서는 철학적이기도 하고 또 거의 대부분은 현실적인 그런 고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